콘테의 토트넘, 무패 행진의 주인공 프리미어리그의 인상적인 리더 토트넘 홋스퍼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지휘 아래 프리미어리그에서 눈부신 부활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풀럼을 2-0으로 이기며 칸테의 동기부여 능력과 전술적 지혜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에서 두 가지 주목할 만한 순간 중 하나는 손흥민과 제임스 매디슨의 교체, 그 변화의 타이밍이었습니다. 토트넘의 최근 성적을 분석해보면 이전 시즌과는 다르게 올 시즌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과 비교해 11점 차이로 승점을 앞세우며 레드 무빙, 손실을 거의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풀럼을 0으로 이기며 그들의 발전을 명확히 입증했습니다. 팀의 득점력을 평가해보면 손흥민과 해리케인이 대부분의 골을 넣었다는 사실은 명백합니다. 올 시즌 손흥민은 7골 8도움을 기록하며 눈부신 득점 능력을 뽐냈습니다. 그 외 여러 선수들도 팀의 공격에 기여하며 훌륭한 시즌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진은 센터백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뛰어난 활약으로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포스코드에 따르면 로메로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최고 평가를 받은 선수 중 하나입니다. 그의 공헌은 팀의 수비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손흥민은 83%의 패스 정확도, 37개의 터치, 5번의 볼 리커버리와 같은 인상적인 통계를 기록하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는 득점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팀을 지켜내며 훌륭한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키패스 4회, 드리블 3회, 성공률 75%를 성공시키며 1회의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선수는 피에르-에밀 회비에르, 피에어 어밀입니다. 그는 탕구이 놈벨레, 통긴 돔벨의 결원을 메우는 역할을 탁월하게 해 토트넘의 회복력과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더 나아가는 그의 능력은 모두에게 인정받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지휘 아래 토트넘 홋스퍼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부활하고 있습니다. 무패 행진, 눈부신 득점력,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주도하는 견고한 수비, 손흥민, 피에르-에밀 회비에르와 같은 핵심 선수들이 훌륭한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이 팀은 리그에서 최상위에 머무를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며 팬과 전문가들을 흥분시키고 있습니다.